지금 팔십 정도로 올렸거든요. 괜찮나요?
어, 좋아요. 지금 조- 좋은 것 같은데, 지금? 오빠, 지금 목소리가 여심을 자극했다고 하는데, 지금?
아, 감사합니다.
고막 남친이구나!
<laughs> 고막 만 남친입니다.
<laughs> 바로 시작할까요? 일단은, 자, 어디서 만나실 거예요? 처음에.
카페지 않을까요? 카페요.
예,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너무 늦었죠? 미안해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일찍 오셨는데요.
아닌데, 지금 저 이십 분 늦었는데요?
아, 이십 분 정도야 뭐 일 있으면 늦을 수 있죠. 반갑습니다.
뭐, 저 좀 시키고 와도 괜찮을까요?
아, 네, 같이 가시죠. 제가 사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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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뭐 드시겠어요?
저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지금 한참 배고프실, 아니, 한참 당 떨어지실 때 아닌가요? 그럼 단 거 드셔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단 걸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아, 그래요?
얼죽아, 얼죽아.
아, 어, 저랑 같으시네요. 저 얼주가 얼죽코거든요.
아, 진짜요? 아, 어.
네.
아, 너무 잘 마시겠습니다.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차린 건 하나밖에 없지만.
어, 근데 목소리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이제 여기저기서 좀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목소리가 약간 좀 성우하실 것 같아요, 되게.
아, 네. 안 그래도 지금 좀 성우 준비 중이고요. 연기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떤 쪽으로요?
네.
배우고 계시는 거예요?
네네. 배우고 있고요. 이제 성우는 공채 시험 계속 보고 있고, 연기는 내년 정도부터는 이제 독립영화나 학생영화 이렇게 오디션 볼, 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우와, 되게 대단하시다. 왜냐면 이때 시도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laughs> 뭐 그래도 이제 저는 좀 하고 싶은 거를 해야 된다라는 주의라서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회사 다니면서 하시는구나. 더, 와, 시간이 없으시겠어요?
네. 아, 시간이 없긴 한데 그래도 뭐 짬짬이 이렇게 시간은 이제 만들면 있는 거니까. 홍차님은 혹시 어떤 일 하세요?
저는 지금 영상 편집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아, 편집하시는구나.
네.
어, 그러면은 그 편집 프로그램도 여러 개 있잖아요. 뭐 베가스라던가 그런 거 있는데 그중에 어떤 거 사용하세요?
네네. 네네. 넘겨. 아, 근데, 어, 저 나이 어떻게 세요?
네.
나이를 안 물어봤네?
올해 서른다섯입니다.
그렇게 안 생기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홍차님은 아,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외모셔가지고. <laughs> 세 살?
어, 저 몇 살 같아요?
피부가 세 살 같아요.
아, 양세형 씨가 한 말 들으셨나?
아, 아,
아, 이거, 이거 너무 유명하잖아요.
저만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정도 돼 보이시거든요.
진짜요?
네, 아닌가요? 더 어리신가?
어, 아니요. 저, 저 스물아홉이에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넘겨. 평소에 그러면 쉬는 날에도 그 성우 일 하시는 거야? 그 성우 배우시는 거야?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 학원 다니고 있고요.
저는 뭐 쉬는 날 하는 거 뭐 안 궁금해요? <laughs> 궁금해줘요. 저한테 궁금한 게 없나 봐요.
홍차님은 쉬는 날 뭐 하세요?
저 운동 좋아하거든요.
헬스장 다니시는 거예요?
아, 헬스도 하고, 저 주말에 등산도 가고, 어, 저 요즘엔 클라이밍에 취미 붙여가지고 그러는데, 혹시 그 막 운동 같은 거 하세요?
네.
근데 뭔가 취미 생활이 좀 저랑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아, 운동은 이제 회사 가기 전에 아침에 새벽에 이제 유산소랑 무산소 조금씩 헬스장, 헬스장에서 운동 조금 하고요.
음, 음.
클라이밍은 저도 배워보고 싶었는데, 아, 제 몸무게를 제 팔이 아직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은 클라이밍 한번 하러 가서 좀 알려주세요.
어, 너무 좋죠. 진짜 저 타는 거 보면은 반하실걸요?
아, 못하겠어.
안 돼! 아직 더 해야 돼, 지금.
<laughs> 살려줘요.
평상시 뭔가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 좀 있어요? 음, 그냥, 음.
저는 눈, 눈웃음이 되게 예쁜 분이 좋더라고요. 어, 성격적으로는 약간 머릿속 꽃받친 분?
아우, 이엔에프피 좋아하시는구나.
네네, 제가 이엔에프피라. 아, 홍차님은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아, 저는 이에스에프피래요.
어, 그리고 저랑 세 개는 같은 거네요. 그 S랑 N이 무슨 차이였더라.
아, 외적인 건 그냥 눈웃음만 이쁘면 되세요?
아, 네, 제가 좀 눈에 많이 꽂히는 스타일이라 다른 것보다는 이제 좀 무쌍의 눈웃음이 이쁘신 분?
아, 아, 저는 쌍꺼풀 있는데.
아, 그래요? 아, 뭐 근데 사실 그게 왜냐면은 눈이 주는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네, 살려주세요.
그쵸? 아니, 오빠, 나 아직 하나만 물어봐도 돼? 내가 외적인 이상형을 물어봤는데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봐?
아, 맞네.
어, 물어봐줘.
어, 이, 홍차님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약간 요런 느낌?
아, 애정지 왔어요.
오케이, 오빠 여기까지. 나는 솔직히 너 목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호감이 생긴 입장인 거야. 그래서 내가 호감이 생긴 입장에서 한결 오빠한테 조금은 적극적이게 질문을 하고 조금은 적극적이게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해요. 그 얼주가 뭐 얼주코 이야기하는 거 솔직히 너무 센스 있게 잘 받으셨어요. 조크가 있어. 조크 하시는 거가 그, 그 여자분들이 싫어하는 조크가 아니에요. 여자분들이 저, 충분히 젠틀하고 재밌게 받을 수 있는 조크를 갖고 계세요. 단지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불편하다 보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소개팅이나 이런 거를 해본 입장으로서 매력이 안 가는 분들의 대부분은 질문을 했을 때 대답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대답은 진짜 열심히 해. 그게 문제야. 왜 대답만 열심히 하냐고. <laughs> 아, 저는 이런데 홍차 씨는요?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서른다섯 살이잖아, 오빠. 회사 다니는 거 무조건 말해야 돼. 회사 다니면서란 말을 먼저 해야 돼. 그러니까 성우나 이런 거 오디션 같은 걸 보고 있다라는 말을 먼저 하면 안 돼. 왜냐면 성우 오디션 보러 다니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아, 백수인가? 일을 안 하나?
이 생각이 먼저 들었어. 근데 우리 삼십 대야. 일 안 한다는 생각이 들잖아? 그러면 거기서부터 짤이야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이거는 조금 부가적이게 하는 거다 라는 거의 느낌을 좀 줘야 돼. 물론 내 삶에 그게 메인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 내가 진짜 팁 하나 줄게. 자, 일 얘기하는 거 괜찮아. 근데 내가 편집을 한다고 했잖아. 대부분 사람으로 넘어가야 돼요. 일 얘기가 나오게 되면 여자한테 질문을 할 때는 사람 때문에 되게 힘들지 않아요? 프로그램 얘기를 한다거나 내가 그걸 써봤다거나 이런 게 중요하기보다는 사람으로 넘어가서 뭐 괴롭히는 상사가 있다거나 그 스트레스, 공감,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내가 취미 활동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우리 오빠 또 나한테 취미 활동 안 물어보죠. 좀 물어봐줘 나한테. 내가 취미생활을 물어봤으면 홍차 씨는 쉬는 날 뭐 하세요? 취미생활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건데 그렇게까지 이야기가 안 가니까 이제 물음표 물음표 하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제가 이상형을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실수하지 말자. 내가 이거 진짜 이상형을 물어봤는데 이제 눈웃음이 이쁘다고 했죠. 근데 눈웃음이 예쁘다고 하고 끝나면 안 돼. 만약에 내가 상대방이 마음에 들면 눈웃음이 예쁜 사람을 좋아하는데 홍차 씨도 눈웃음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가야 됩니다. 요런 분위기가 있어야만 해요. 없으면 남자 나한테 관심이 없다라고 느껴져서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도 없는데 뭐하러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말하는 게 선의의 거짓말 해야지. 근데 무쌍 얘기를 했어. 이거 진짜 큰 실수입니다. 무쌍 얘기 어떻게 나오냐고. 앞에 사람이 쌍꺼풀이 있는데 어, 쌍꺼풀이 있으면 있는 걸 칭찬을 해줘야 되고 상대방 외모에 맞게 얘기를 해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피부가 까마신 분이 나왔어. 피부가 까만 분이 나왔는데 그분한테 아 저는 하얀 사람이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면 까인 거잖아, 여자 입장에서는. 근데 거기 뒤에서 아 근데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기분 나쁘지. 그럼 상대방의 이미지에 맞게 이상형을 <laughs> 개좋아하세요. 여러분 솔직하게 말하지 말라고. <laughs> 어쨌든 내가 먼저 이상형을 물어봤다라는 건 어쨌든 당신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다라는 거잖아. 반대로 아 그럼 홍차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게 당연한 거야.
와, 어떡해.
여러분, 이 애완동물 얘기는 할 말이 없을 때, 대화거리가 떨어져서 새로운 이야기를 시도할 때, 이때가 훨씬 좋아요. 저도 소개팅 나가서 혹시 강아지 좋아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당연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소개팅에 실수하는 걸 보니까 이성과 관련된 이야기로 잘 안 넘어가는 게 일단 조금 아쉬운 부분들인 것 같아. 이런 게 있어. 이상형, 선호하는 연애관, 아니면은 선호하는 성향, 아니면 싫어하는 성향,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 어, 옷 스타일 아니면 만약에 연인이 생긴다면 어떤 걸 제일 해보고 싶어요? 아니면 어떤 데이트 해보고 싶으세요? 이런 대화들을 대부분 소개팅이 어려우신 분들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커플들이 하는 것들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해보면 그 두 시간이 되게 짧고 할 얘기도 되게 많아요. 상대방이 만약에 단답하면, 여러분 상대방이 단답하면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소개팅을 했는데 상대방이 단답이야 이러면 그 관계는 끝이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먹힌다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아, 근데, 근데 본인 캐릭터랑 너무 안 맞으면은 좀 반감될 수 있지. 음.